이게 아까 이제 하차감이 되게 좋다.
네.
네.
<laughs> 좋을만하죠.
<laughs> 네.
<laughs>
좋을만하다. 자, 차주 인터뷰 끝나고 범상치 않기 때문에 한번 저기 튜닝 인터뷰.
네.
아주 엑센트 디젤 수동의 튜닝 인터뷰를 여러분들께 좀 소개를 좀 시켜드릴까 합니다. 자, 일단은 차주님, 이게 혹시 뭐가 달라진 거죠? 이게 지금 앞부분이 보니까 좀 다른 것 같은데 범퍼가 지금 바뀐 거죠?
네.
이거 무슨 범퍼예요?
엑센트 범퍼요.
엑센트 범퍼?
몰라요, 저.
<laughs> 자, 그 다음에, 자, 좋아요.
<laughs>
자, 여기는 없는데 여기는 왜 없어요?
거기요?
네.
모르겠어요.
아, 네. 자, 그 다음에, 이거 엠블럼. 야, 이거는 좀 예쁜 것 같은데?
네. 귀엽죠?
되게 귀여운 것 같아.
네, 차랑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.
아. 자, 그래서 전면부가 이 정도. 그 다음에 또 옆부분 또 넘어가야죠. 아, 휠도 또 튜닝 되는 것 같은데?
네.
이 무슨 휠이에요?
하얀색 휠이요.
하얀색. <laughs>
네.
Wrapping인데 <laughs> 색깔 좋아서 괜찮아.
네. 아, 그래요?
파랑색?
핑크색.
핑크색이야, 이게?
핑크색에 가까운 색?
이게 검정색. 그 다음에 옆으로 좀 넘어가서 이게 아까 이제 하차감이 되게 좋다.
네.
네.
<laughs> 좋을만하죠.
<laughs> 네.
<laughs>
좋을만하다. 자, 그다음에 뒷부분으로 이제 넘어가서, 아, 이거 윙은 알죠? 스포일러.
네.
이거 무슨 스포일러예요?
스포일러요.
어디 사건인지 잘 모르고.
네, 몰라요, 저 그런 거.
어디 사건인지 잘 모르고.
아무것도 몰라요.
스포일러 튜닝이 좀 되어 있고,
이거 대로등 바뀌어 있고, 네.
대류등 바뀌어 있고, 그 다음에 <laughs> 제가 이거 즉흥적으로 찍다 보니까 지금 가림막을 좀 두고 왔는데,
네, 가림막도 셀프로 하라고 하시더라고요.
아, 네.
이거 촬영하시는 분들은 참고해 주세요.
자, 아, 네. 아니야. 나 두고 다녀.
<laughs>
자, 그 다음에 이제 밑으로 배기. 이게 순정 배기 또 아니잖아.
네. 네.
무슨 배기야, 이게?
엑센트 100이요.
일단 배기가 좀 되어 있고, 일단 외형이 범상치가 않아. 아니 근데 <laughs> 이거 왜 이래 여기?
<laughs> 모르겠어요. 저 아는 게 없어요, 저는.
<laughs> 아, 네.
<laughs>
아, 자, 그 다음에 뭐 나머지 되고, 그 다음에 또 실내로 또 가봐요. 실내 튜닝된 게 좀 있나요?
그냥 오디오 하나?
오디오 하나. 아, 오디오 음질을 또 한번 그럼 좀 들어봐야 될 것 같은데.
오디오는 순정인 것 같은데, 네, 우퍼만.
네. 우퍼가 뒤에서 막 들리던데?
네.
한번 살짝만 좀 우퍼 한 번만.
네.
네, 스피커 튜닝이 되어 있는 우퍼 사운드. 자, 네.
노래 뭐
아, 그냥 아까 저기 방, 아, 예, 형님. 예, 예. 예. 자. 아, 예, 형님. <laughs> 들어가세요, 형님.
들어가세요.
자, 지금 보시면은 우퍼가 정말 좋아요, 소리가. 왜 안 나와요?
잠시만요. 또 꽂혀 있는데?
소리가 떨어지는 거 아니야?
아, 이게 꽂혔구나.
아, 뒤에서 정말 엄청난 소리가 들리네요.
네. 네네.
아, 이 정도. 자, 아, 그 다음에는 네. 자, 배기음 한번 좀 찍어봐야죠.
배기음이요?
네. 잠깐만요, 잠깐만요. 제가 뒤로 갈게요.
네.
잠깐만. 자. 네네네. 됐습니다. 자, 이 순정 배기, 아니, 순정 배기라고 하긴 뭐하고, 어쨌든 지금 현재 배기가 지금 튜닝이 되어 있는데 이 배기음 어떻게 생각하시는지.
그냥 솔직히 저는 크게 차이 못 느끼겠어요.
아, 그게 잘 못 느끼겠다.
네.
그냥 한다.
네.
알겠습니다. 즐거웠습니다.
네, 고생하셨습니다.
네.